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음식들. 면역력을 높이고 다이어트에 좋다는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이에요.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의 먹이에요. 두 가지가 공존해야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프리바이오틱스도 충분히 섭취해야 해요. 어떤 음식에 많이 들어 있을까요? 양파. 프리바이오틱 이눌린이 다량 들어있다고 해요. 이 영양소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장 건강에도 좋아요. 또 혈당량 조절에도 긍정적이라고 해요. 옥수수. 저항성 전분이 풍부해요. 이 전분은 대장으로 가서 식이섬유와 비슷한 역할을 해요. 배변을 돕고 장을 건강하게 하는 거죠. 사과. 프리바이오틱 펙틴이 풍부해요. 펙틴은 건강한 장을 만들어줘요. 사과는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딱이죠. 호두. 몸에 나쁜 박테리아를 몰아내고 이로운 박테리아를 늘려요. 부티르산염을 생산하는 박테리아가 늘어나는데 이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결장을 건강하게 해요.